그래서 여기 온 소감 한번 얘기해 줄래? 수희부터.
말 재밌어.
재밌어? 진록이는?
신나.
신나? 어떻게 신나?
재밌어.
그 뻥튀기 웬 거야? 뻥튀기 웬 거야?
아빠가 줬어요.
아니야, 아빠 준 거 아닌데.
아주머니가 주셨어요.
맞아.
야.
가자. 음, 음.
아빠는
지금 뭐 먹어? 요리해 먹어야 돼.
어?
요리를 해봐야 돼.
어?
요리.
어.
국화빵. 진록아, 그 자리 없어?
네?
자식 그 드려야지.
뭐요?
동력 그래봐. 철자리 있어. 수희 철자리 그래봐. 아저씨 드려야지. 아저씨 그거 누워있잖아. 천 원씩 드려. 천 원씩. 이거 드리면 돼. 이거 드려. 애들 돈 줄 거예요. 예, 예. 가자. 음. 원래 불쌍한 아저씨한테 돈 드리는 거야. 맞지?
두 마리나
시 사람 많지? 이거 봐. 이거 뭔지 알아? 그렇지. 수희가 정답. 보리새우란 거야. 보리새우는 남극에서 잡히지. 크릴새우라고도 있지.
그 골동품 아저씨 안 보인다.
들어와요. 바퀴벌레, 개미, 지네, 딱 잡아요. 쥐 딱 잡아요. 두더지 딱 잡아요. 던져놔요. 쥐가 오는 맛도 절대로 안 들어와요.
아!
바퀴벌레, 개미, 지네.
아빠 앞에 있어, 아빠 앞에 있어.
우와, 이거 봐. 없는 게 없다, 그지? 보물이다. 우와. 몇 개 다 했네.
우리 뭐 사러 왔어요?
구경. 이거 봐. 저도 강가지 있다. 이리 봐, 얘들아. 아까 걔들하고 똑같이 생겼다.
여러분, 음, 점점
이야. 똥이 올챙이 같냐?
저는 체인지.
춥겠다, 얘들. 김노가 닭 한 마리 사갈까? 다 키우면 멋질 것 같은데. 동순이 좋아하겠다. 한 마리 사가자. 닭 얼마예요?
어느 거요?
요거.
칠만 원요.
칠만 원.
이거 있잖아요, 이거.
수탁 있네.
날 조심해.
아이고, 얼마예요?
안녕 얘들아.
요, 가게 이거 뭐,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얘기해봐요.
네? 만 원부터 이만 원
음, 이거 뭐, 뭐 직접 이렇게 만들어갖고 하는 건가요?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요? 그 제조 과정을 한번 알려주세요.
비밀입니다, 이거는.
에, 비법을 알려줘야지.
아, 이거 그건 절대 아닙니다.
뭐, 이, 음, 한번 보지, 뭐. <laughs> 얘들아, 저 아저씨한테 인사드려야지.
야, 일로 와, 먹어봐.
자, 인심 좋네. 자, 먹어봐.
아, 우리 시식은 우리 기본이라. 자, 아들, 너도 먹어. 먹어봐, 괜찮아.
자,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국산이야, 먹어봐. 백 퍼센트 국산이다, 먹어봐.
저 미숙이 누나하고 뭐 같이 온다 하는 거 아니었어요?
어? 어? 아니.
아니에요.
아, 뭐 또 그래 얘기하시는가?
미숙이 누나도 온다 하는 것 같은데. 미숙이 누나하고 승아 누나하고 그렇게 또 온다 하던데.
어, 언제, 아직 안 오셨구나. 어. 자, 오늘 저,
예.
회원들한테 한마디 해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갑자기 와가지고.
어. 어. 뭐, 생각나는 대로 하면 돼.
아, 일단 선배님들 너무 고맙습니다.
음.
진짜, 진짜.
음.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손님 오셨네.
보세요. 마당 보세요. 만 원부터 이만 원까지 있습니다. 도시락으로요. 마당 보세요. 국산이고 냉동 안 쓰고 이 자리에서 끓여가지고 이렇게 다 가갖고 이렇게 뭐.
음.
밑에는 큰 뼈도 없습니다. 민족 절반하고 싹 다 살코기입니다. 예, 드세요. 드셔도 됩니다. 이런 굵은 뼈를 우리는 다른 데는 그려내갖고 넣어갖고 씻어서 먹어요.
그거 사가지고
사실 이래 파는 거잖아요. 민족 절반하고 또 살코기를 넣고 그 옆에 저래 살코기를 얹어놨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버리는 거죠. 이거를. 백 퍼센트 국내산.
얘들아, 맛있냐? 자, 맛을 한번 평가해봐. 맛이 어때요?
맛있어.
어떻게 맛있는지 얘기하지. 아빠가 해준 것보다 맛있어?
음.
일로 와서 먹어. 아들아.
자, 시, 맛이 어때요?
일로 와.
맛있어.
어떻게 맛있는데 얘기해줘야지.
괜찮다. 삼천 원 먹어도 된다. 먹어라. 예.
음.
오늘이 여기 세 번째인가 그렇거든요. 이제 좀 알려줘야 됩니다.
음.
아직까지 많이 알려고.
여기 오늘 세 번째 왔다고?
여기에, 이 선산장에.
어, 이거 자리 언제 이거 두 번데?
예? 저 구미 토백입니다.
음.
아이, 감사합니다.
어, 자리 잘 잡았다.
어, 예.
어려웠을 거 아니야. 어.
어, 예. 근데 주말에 이래 장이 걸릴 때 오고요. 주중에는 또 가는 장이 있어갖고 거기 가고, 여기 이제 주말 때 선산장 열리면은 그때 옵니다.
음. 아, 그 주말, 토요일 일을 끼었을 때 장날.
예, 그때 이 장날 때 오고, 주중에는 이제 상모장, 국삼장 여기 다 가니까.
어. 그래도 요, 저 자리 잡으려면 일찍 와야 되잖아.
일찍 왔잖아요. 아침 그래가 달리기 하나 못 갔잖아요.
어, 그니까, 어.
못 가고 그래 온 겁니다. 저건 다리 하나 다 들어갑니다.
자리 잡으려면 몇 시까지 와야 되는데?
오, 이만 원이요.
어, 장사 아직 안 끝나네.
만 원, 만 삼천, 예? 만 원짜리 요거.
음.
예, 만 원, 만 삼천짜리 만들고 있고, 만 육천 원, 이만 원. 몇 분이 드시는데요? 두 분요. 두 분이 드시면은, 고기 좋아하시면은 만 삼천이나 만 육천짜리 하시면 괜찮고요. 다른 거 드시는 거 있으면은 요거 만 원짜리 해도 충분합니다. 밑에 큰 뼈가 없이 민족하고 다 살코기 때문에. 예? 예, 그거 드릴까요, 그러면?
예, 다른 거 드시는 거 있으면 그거로도 충분합니다, 양이.
만 삼천짜리 한번 해봐요.
아, 예, 그러십시오.
음.
요즘 먹는 거나 우리 너무 껍데기 있는 거 말고요.
이거를 밑에다가 넣고, 요 섞이는 걸로 썰어 드릴게요, 그럼요.
난 껍데기 안 좋아해요.
아, 근데 고기 즐기시는 분들은 껍질 항상 있어야 되는데요.
<laughs> 그치?
고기가 좋아.
잠깐만요.
그 밑에 그거 주는 거라요, 지금.
미니족, 이것도 파는 겁니다.
음.
요거 아시잖아요. 이거 안 한다고요? 이거 안 하면 양이 좀 적습니다. 예, 예.
음.
예.
뭘 맞춰가지?
음, 그러세요, 그럼요.
요거 말고 딴 데 넣어주세요.
예?
딴 데, 요거 말고.
딴 데요. 왜 그러시는데요? 딴 데 넣어달라는 거라. 이거 그대로 넣어드리면 되잖아요, 그죠? 맞죠? 같은 건데, 이거.
수지 잘 먹네. 맛있지? 수지 다시 한번 맛을 평가해봐.
음.
야, 그거 차 온다. 조심.
살이잖아요.
자, 수희공주. 맛이 어때요? 짱! 좋아. 큰이기, 자.
양이 적습니다.
맛이 어때요?
예, 예.
짱! 어, 좋았어. 자, 큰웅씨 화이팅 한번 시작.
남어, 남어.
곤바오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곤바오 화이팅! 한 번 더. 좀 크게 해야지. 이따 할까? 어, 좋아. 어, 곤바오 왕족발. 그 소문으로만 듣던 곤바오 왕족발. 아, 사장님,
예.
한 말씀 부탁해요.
아, 저 선배님들 오늘 그 운동하러 못 가서 죄송합니다. 오늘 선산 장날이 걸려가지고 못 갔는데 항상 선배님들께 진짜 고마운 정보를 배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통 제가 장날은 선산 장날 걸리면은 주말에는 거의 이쪽으로 오게 되기 때문에 주중에도 한 번씩 올 수 있어요. 근데 주말에는 꼭 오게 되니까 이쪽으로 달리기 하고 제가 달리기 못 가는 일요일 날 걸리면은 운동하시고 놀러 오셔도 됩니다. 진짜 제, 제대로 된 국산 족발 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오셔서 술도 한잔 하시고요.
음.
화이팅입니다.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음. 그러면 요 족발 재료는 어떻게 돼요?
예. 예?
족발 재료, 비법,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
비법은 그 내무부 장관님께 물어봐야 되고요.
예.
그거는 비밀이고, 제일 중요한 게 정성이고 그 다음에 사랑입니다. 그것만 있으면 맛이 갑니다.
음.
이상입니다. 정말로 배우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저한테 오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켄노가, 곤바오 족발 기술 한번 배워볼래? 맛있게 만들 수 있는데. 수윤 어때? 맛이 어때? 자, 오늘 솔직하게 맛을 평가해봐. 맛이 어때요?
맛있어.
수윤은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다 말이네. 좋아요.
됐습니다.
음, 아이고. 맛있네. 건바오 왕족발. 최고. 짱. 예. 신기하지? 뻔. 몇 초 간격으로 나오는지 한번 시작해봐.
일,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구 초 만에 나온다.
예, 맞았습니다. 팔 점 오 초 만에 나옵니다.
팔 점 오 초요. 어. 그러면은, 일 분당 약 일곱 개씩 나오네. 팔 점 오 초 만에 나온다 그랬잖아. 일 분에 육십 초. 팔 점 오 곱하기, 아, 육십 나누기 팔 점 오 해봐. 얼마일까?
이게 뭐지? 몰라.
야, 약 오 점 얼마야?
땡칠.
네, 어서오세요.
이와, 신기하다.
아, 목고만. 뭔가 틀려.
이러면 그 실시간도 없겠네요.
예, 이거 뭐, 계속 화장실 갈 시간도 없습니다.
그거 어떻게 해요?
뭐 어떻게 합니까? 참고 있다가 막 끝날 때까지.
음, 예. 야, 이건 보통 일이 아니네.
그래도 이게 막 담아놓으면 나오는 시간이, 차는 시간이 있잖아요.
제일 바쁘네요.
예, 뭐 남들이 보면, 예, 남들이 보면 돈 제일 많이 버는 줄 압니다.
선산시장에서 제일 바쁘네. 일단 제일 바쁘니까 좋네.
예, 근데 계산상 딱 따져보면 돈이 얼마 안 됩니다.
음. 예. <laughs> 그래도 바쁘게 좋죠?
예, 예. 심심하진 않잖아요. 장사.
그 맛이 반응이 좋던데, 이 비법이 뭐예요?
비법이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재료를, 재료를 조금 더 낮게 쓰죠.
예. 예.
이 현미 쓰고, 근데 양파를 다른 집들은 이제 찐싸를 할 때 양파 즙을 갖다가 어떤 거 드릴까?
예. 예. 어,
이거 틀린 거예요?
예, 이건 양파, 이거는 고구마. 드시는 게 양파예요.
음.
양파로 하나?
사장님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개발은 아니고 아이디어를 얻어갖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집에다가 이제 쌀을 담궈가지고 그런 맛을 내는데 우리는 가루를 갖다가 개 넣어버리니까 좀 더 낫죠, 맛이.
예. 예. 어, 어. 이 기계를 보니까 신기하던데, 이것도 그냥 주문 제작 방식으로 만든 건가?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뭐 기존에 나오긴 하는데 여기 최신형이에요, 그나마.
예. 최신형.
예.
그, 예.
옛날 큰 거를 조금씩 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기 가격 물어보는 건 사업 비밀이죠?
부가세 별도 삼백만 원.
어, 그쵸.
예. 정확한 가격.
예.
근데 여러 층입니다.
예.
오백만 원짜리도 있고.
잔고장은 없고, 잔고장은 없고.
당구장 많고.
만약 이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있으면 조언 같은 거 있어요? 조언 좀 부탁해요.
이거요?
예.
남자들은 하지 말고 아줌마들 소일거리로 목 좋은 데 있으면 하면 돼요.
아, 예.
남자 머리는 안 되고 여자들 이제 어디 목 좋은 데 있으면.
어. 그래도 이제 시장에서 바쁘게 일할 수 있다는 게 좋잖아, 그죠? 음.
네, 그런 거는 좀 있죠.
예. 좋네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주세요. 좀 먹게요.
다 먹었어.
나도 요술성.
얘들아, 오늘 여기 온 소감 얘기해 줄래?
아, 아우. 보여줘, 보여줘.
김두수이, 얘들아, 오늘 여기, 여기 온 소감.
아, 여기 끼워. 내가 너무 조그매서 너무 귀엽네요.
소감 한마디씩.
맛이 즐겁고 맛있어. 그리고 재밌었어. 맞아. 나도 똑같은 말 하려고 그랬지. <laughs>
온다, 왼쪽 조심. 뛰어! 조심.
뛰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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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나.
항상 차 조심.
아, 빨리 치킨 먹고 싶다. 그것도 닭다리만 이렇게. 와! 그것도 셀프 서비스까지.
잠깐만.
야, 여기서 가는 거야. 뛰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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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따, 따. 어서 와요. 나의 손. 나의 손.
가자!
근데 거기 생각난 것만 좀 말할게.
해보세요.
이제 겨울이구나. 어, 춥고 바람이 서서는 그 다음에 몰라.
음, 계속 해봐요.
아니, 까먹었어, 그 다음.
좋았어요. 자, 한 번만 구경하고 갑시다.
아빠 이거 기사에 올리지 마.
네네네.
아빠 약속이지?
네. 우리 다음에 또 오자. 지금 어둡다, 그지? 어두워서 잘 안 찍힌다.
여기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오늘날 치면 학교야. 여기 와서 공부를 하고 이랬단다.
여기가 학교라고?
어.
서당?
금오서원.
서당?
책서자잖아.
아빠 저 똥 갈게요.
읽어서 책서.
찍뿌찍.
뭐 하는 것이요?
뿌찍 뿌찍.
우와, 굉장히 멋지다.
우와.
잠깐 여기 서 있어봐.
찍뿌찍.
얘들아, 잠깐만. 그럼 찍어줄게.
무서워. 무서워. 여기 저기서 끝장이. 그것도 이렇게 보여줘. 아이 참. 아이 죽었어.
내려오세요.
여보 잠시만. 찐, 찐, 찌리. 찐, 찐, 찌리. 그렇지. 살려줘, 저쪽으로. 찐, 찐, 찌리. 찐, 찐, 찌리. 찐, 찐, 찌리. 나만 가장 못이지. 우와. 어디서? 뭐지? 내리막길.
조심해, 부신다, 아저씨.
어, 살려줘!
자, 계단이 몇 개인지 알려봐.
오빠 이리 와봐. 왜? 여기 아니야. 다행히 난 안 밟았어. 내가 이렇게 갈라서 거기로 가자. 더럽게. 아빠!
왜?
아빠 아까 전에 후 소리 안 났어?
어, 이거 동네 개들 풀어놨어.
어?
동네 개들 안 묶여있더라.
아,
좋다.
아빠 어떡해. 저쪽에 똥도 엄청 많은 게. 멍멍.
경치 좋지?
여기도 똥 있다!
가요, 아빠.
음.
어, 똥이다, 똥.
나 똥 밟았어.
알고 보니 여긴 개들의 화장실이었어. 아빠 가요.
네네. 갑시다.
아빠 빨리 가요.